네, 속도가 없으면 안 된다 그랬죠? 네, 3팁 쳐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바닥 눌러볼게요. 네. 어때요? 이렇게 바닥 눌러볼게요. 이렇게 바닥 눌러볼게요. 이렇게 바닥 눌러볼게요. 강하게 치면 짧게 나온다가 아니라, 예, 죽여서 친다는 거죠. 제가 힘 안 쓰고도 약하게 치잖아요. 예. 예. 지금 탄력만 준 거예요. 누르지도 않았어요. 예. 살살 치는데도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죠? 끌어치려고 많이 애쓰지 마시고요. 예, 살짝만 중단 주고 살짝만 바닥에 이렇게 내려주게 되면, 예, 쉽게 내려오는 거예요. 예, 그런 점을 알고 치시면 좋습니다. 쉽게 쉽게. 중단이 하단 주면 안 돼요. 하단 주면 안 돼요. 예, 이런 것도 조금 더, 예, 이렇게 놓고 중단 주고 눌러줄게요. 이런 식으로. 예, 눌러주면, 예, 득점하기 쉽죠. 눌러만 주는 거죠. 예, 이렇게 치는 사람들, 대체적으로, 예, 고수들은 이렇게 눌러치는 샷을 잘 활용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